하나님께 특별히 응답받는 그런 기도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은 기도에 관한 말씀 함께 나누겠는데요. 하나님 아버지와 친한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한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냐 하면 용서 잘하는 사람이 하나님하고 친한 분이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라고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들이 제일 먼저 배우는 말이고 하나님을 부르기에는 경건하지 않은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광대하신 높으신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라고 하는 이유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와 어떤 분이라고요? 아주 친밀한 관계를 누리게 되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그분이 이 땅에 오시기까지 하셨다. 아빠라는 호칭에는 친밀한 관계가 들어가 있고요. 아버지가 가족의 일원들을 다 책임지고 보호합니다. 보호에 대한 보장도 들어있고요. 동시에 아버지의 주권에 대한 아버지 저는 아버지를 믿어요 라는 아버지의 주권에 대한 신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 그분의 생애의 마지막 순간에 드린 기도를 보게 될 때 실제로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여 라고 부른 여러 말씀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주기도문이 담겨져 있는 주기도문이 마태복음 몇 장에 있다고요? 6장에 있어요. 6장에 있는데 6장 전후로 해서 주기도문이 담겨져 있는 마태복음의 특별한 구조가 있는데 주기도문은 어디에 속해 있냐면 산상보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핵심적인 그 도와 윤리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산상보훈인데 그 산상보훈의 중심에 주기도문이 있어요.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은 어디에 담겨져 있냐면 세 가지 종교적 행위에 관한 교훈에 주기도문이 들어있어요. 그 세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 구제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세 번째 금식하는 거예요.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경건을 위하여 금식하는 것에 대하여 예수님이 세 가지 신앙행위에 대한 교훈을 주셨어요. 그 세 가지 신앙행위에 대한 교훈 중에 주기도문은 어디에 담겨져 있을까요? 중간 부분에 있는 기도에 관한 이야기에 주기도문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주기도문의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주기도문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기도에 관한 단락 부분에 주기도문이 들어있는 거예요. 첫 번째 언급되는 것이 잘못된 기도, 그리고 주기도문이 있고 세 번째 뭐가 담겨져 있냐면 또 기도에 관한 내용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기도에 관한 말씀을 하지 아니하시고 뭔 말씀을 하셨냐면 용서에 관한 말씀을 하셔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잘못된 기도. 두 가지가 있어요. 잘못된 기도는. 첫 번째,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들은 어떻게 기도한다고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또 두 번째, 이방인들이 어떻게 하냐면 중언부언에 했던 말 또 하고 다시 돌아와서 또 같은 얘기 또 얘기하고 조금 다른 말로 또 이야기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하나님이 들으실 줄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신다. 그렇게 뭐 길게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 하나님께 진솔하게 너의 기도의 제목을 아뢰기만 하면 된다라고 잘못된 기도, 외식하는 기도, 중언부언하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했어요. 그리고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해서 주기도문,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그래서 여러분 이 기도문을 깊게 묵상하면 믿음의 유익이 될 줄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그렇게 기도하라 하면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하고 송영으로 마치는 기도. 아주 짧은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기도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기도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 대신에 어떤 말씀이 나와요? 마태복음 6장 14절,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하나님은 아무 조건 없이 죄인과 화목하기를 원하셨던 분이셔요. 용서하시는 분이셔요. 그래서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려니와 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한테 기도하는 거예요? 아버지께 기도하는 거예요. 아버지께 기도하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가장 핵심적으로 있어야 될 영이 뭘까요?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라고 말씀할 때 이거 죄는 뭐다? 아람어로 호바다라는 거 아시고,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면 주님께서도 당신의 죄를 용서하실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시편 18편 25절 말씀, 자비로운 자에게는, 하나님이 사람에게 대하는 방식이에요. 원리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 많이 알고도 그 영적인 원리에 대해서 모르면 하나님의 말씀의 축복을 못 받아요. 하나님이 사람을 대하시는 원리예요. 원칙이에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시편 18편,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자비로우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해서 어떻게 대해 주신다고요? 자비롭게 대해 주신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가정이 복을 받으려면 누구한테 잘해야 돼요? 우리 가족 내가 잘 챙긴다고 우리 가정이 복을 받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너그럽게 대하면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게 너그럽게 대해주신대요. 그게 원리예요, 원리. 그 원리를 그대로 예수님이 주기도문과 기도에 관한 말씀으로 다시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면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죄를, 연약함을, 실수를 용서하고 덮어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할 때 죄는 호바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죄, 호바, 빚, 호바. 그래서 죄를 용서한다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죄를 용서한다는 것은 빚을 탕감한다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용서가 저절로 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용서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의 죄를 우리가 어떻게 용서할 수 있을까요? 아, 그래, 용서해야지. 절대로 그렇게 해서 용서되지 않아요. 용서해야지 해서 용서되는 게 아니라고요. 무엇을 결심해야 되냐 하면 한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리겠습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 자, 1만 달란트 빚진 자. 빚이라는 말이 무슨 뜻이라고요? 호바, 죄라는 뜻이에요, 죄. 1만 달란트만큼 어마어마하게 죄 지은 자에 관한 얘기예요. 유대 나라에서 제일 큰 숫자가 뭘까요? 만이에요. 유대 나라에서 제일 큰 단위가 뭘까요? 세겔도 있고 뭐 많이 있지만 달란트가 제일 큰 단위예요. 무거운 단위예요. 제일 큰 숫자와 제일 큰 단위가 합쳐진 게 1만 달란트예요. 1만 달란트는 얼마 정도 될까요? 예, 비슷하게 맞추셨어요. 뭐 인플레 생각하면 한 30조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1만 달란트 빚을 탕감하여 주었다고 얘기했어요. 불쌍히 여겨서. 탕감해 줬다는 얘기가 무슨 뜻이에요? 죄 용서해 줬다는 얘기잖아요. 탕감해 줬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은 탕감해 주기 위해서 그 임금이 1만 달란트를 손해본 거예요. 받아야 되는데 안 받은 거니까 손해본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용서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무엇을 결정해야 되냐면 내가 손해볼 것을 결정하고 용서하는 것이에요. 감정적으로, 재산적으로, 어떤 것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손해를 감수해야지 하고 그 손해를 받아들여야지 용서하는 거지, 내 손해본 거 억울한데 그냥 용서하라고 하니까 용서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임금은 1만 달란트 빚진 자 그 사람을 탕감해 주기 위해서 자신이 10조를 손해봐요. 시장에 가서 물건을 깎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손해 안 보려고 물건 깎잖아요. 우리가 본능적으로 손해 안 보려고 그렇게 평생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뭘 하라고요? 너그럽게 대하라고 그래요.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너그럽게 하면 하나님이 너그럽게 해주신대요. 하나님이 기회가 되신다고 하면 저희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너그럽게 좀 해주셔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제가 그걸 받아들여요. 자, 여러분, 용서는 어떻게 된다고요? 자기 정서적, 자기 기분대로 다 풀어내면 용서가 아니에요. 자기 정서적으로, 정서적인 면, 감정적인 면을 손해보기로 감수하고 받아들이고 나서 비로소 용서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너그럽게 대하시라 라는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 이 용서받은 이 사람이 내려가다 누구를 만나요? 동료를 만나잖아요. 동료는 얼마큼 빚졌대요? 그렇죠. 100데나리온 얼마일까? 유진? 자, 10조 탕감받은 사람이 1,000만 원 탕감해주지 않았어요. 10조 대 1,000만 원 몇 대 몇일까요? 1억 대 1이에요. 1억 원 탕감받은 사람이 1원 탕감, 1원짜리 탕감해주지 않아서 용서가 처리가 되는 거예요. 허물을 용서하시기 위하여 아들 하나님을 희생하셨는데 우리는 조그만 것 양보하지 않고 희생하지 않을 위해서 버팅기는 거예요. 그 버팅기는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에요? 그게 죄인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아무리 열심히 믿고 구제 잘하고 금식할지라도 그게 죄인의 모습이라. 그래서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너그럽게 대하시고 용서하시고 내가 손해를 감수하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일상생활을 살아보셔요. 내가 이득 보려고 자꾸 하면은요, 하나님의 영광이 안 드러나요. 손해보고 양보하고 너그럽게 하고 하는 걸 때 그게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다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하나님은 죄인과 화목하시기 위하여, 죄인을 용서하시기 위하여 아들을 손해보셨습니다. 하나님의 용서예요. 하나님도 용서하실 때 그냥 거저 용서하신 것이 아니라 그렇게 내가 용서해 줄게 라고 하신 게 아니라 아들을 손해보시고 용서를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목숨 걸고 용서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용서는 무엇 없이 안 된다고요? 손해보지 않고 자기가 손해보려는 마음을 딱 갖고 해야지 용서가 되고 그래야지 너그럽게 되는 거예요. 너그럽게 된다. 여러분도 용서를 위하여 손해를 감수하신다면 여러분도 하나님의 자녀야. 손해보지 않으려고 아둥바둥한다? 유감스럽지만 하나님의 자녀 아니다. 금식하고 기도하고 구제 많이 하고 종교생활 잘해왔을지라도 아직 하나님의 자녀 덜 됐다. 왜요? 손해보지 않으려고 너그럽지 않고 이렇게 하면은 뭐 하나님이 어떻게 복을 주시겠어요? 너그럽게 하셔요. 너그럽게. 너그럽게 하면 하나님이 그거 그냥 보시고 갚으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아버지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복이 되어 주실 분은 우리 자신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자녀들에게 복이 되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용서를, 손해를 감수하는 마음으로, 조금 손해봐도 그게 손해가 아니라니까요. 네, 손해가 아니다. 용서는 하나님의 명령이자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가장 고귀한 선택인 것입니다. 손해보기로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위대한 선택인 것입니다. 부흥하는 교회는 이런 영이 충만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용서하시고 믿음대로 그렇게 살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증거는 무엇이냐? 이렇게 약간 껄쩍지근한 사람일지라도 껄쩍지근한 태도로 아유, 이렇게 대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우리는 너그럽게 대하라, 자비하게 하라, 용서하라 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돼요? 웃으면서 따뜻하게 이렇게 대하시면 그 미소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 사랑하고 서로에 대해서 너그럽게 대하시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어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